자연장지로 가시지 않고 이곳 전통 묘형으로 굳이 오시는 이후에는 상지의 마음, 묘지의 마음에서 제의와 연결하고 싶거나 선대 조상품에서 묘지처럼 운영하고 싶거나 전통 마음을 담아내고 싶거나 뭐 이런 것이 자연장지로 돌려보내는 그 마음보다 컸기 때문에 이곳까지 오셨을 거예요. 굳이 제사와 연결시키지 않더라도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. 구십오 퍼센트 다 자연장 해버리면 묘지는 없게 되는 거죠. 시간이 흐르면 그렇게 될 거예요. 선산에 있던 묘지는 다 해체하고 기준에 들어가신 분들은 다 자연장하고 이렇게 되면 묘지가 없겠죠. 어, 묘지는 어떤 의미냐? 모든 후자의식에서 기준지입니다. 기준지. 묘지가 있어야 거기를 기준해서 제사가 성립되고 조상굿이 성립되고 천도가 성립되고 모든 게 그를 기준해서 성립되는 거예요. 그 묘지라는 그 부분이 중간에서 소멸되어 버리면 후자의식에서 연결하는 모든 의식체계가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전통이라는 측면, 문화라는 측면에서 엄청난 사건이잖아요. 그래서 묘지가 있어야지 되고, 선산리로 오시는 이 부분들에 한해서라도 묘지로 만들어 드려야지 돼요. 그러면 화장유구를 어떻게 하면 묘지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느냐 해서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. 대한민국 전통의식 중에 초혼의식이라는 게 있어요. 시체를 찾을 수 없는 경우에 시체가 있는 것으로 가름할 수 있는 채백목과 영토 영수를 통해 혼백이 함께 할 수 있는 의식을 하죠. 그 체계의식과 함께 모셔드리면 몸체가 있는 것으로 가름하고 영이 기억하는 것으로 가름하여 묘지라고 했었어요. 그를 초혼묘지라고 했어요. 태웠으니 없는 것이죠. 못 찾아서 없는 것이나 태워서 없는 것이나 없는 거예요. 자세하게 바라다 보면 못 찾아서 없는 것은 어딘가에 있는 것이고 태워서 없는 것은 아예 없는 거예요. 그런 다름들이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없는 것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묘지가 되려면 세 가지 대원칙이 있습니다. 고인 몸체가 있어야 묘지가 돼요. 고인 몸체를 기준으로 묘지가 되고, 또 하나는 고인 몸체가 없더라도 전통 묘형, 여기 보여지는 것처럼 이런 전통 묘형이 있으면 묘지가 됩니다. 가묘라고 하는 거예요. 또 하나, 전통 묘형도 없고 고인 몸체도 없어. 전쟁이나 사건, 사고 등으로 고인 몸체를 찾을 수 없어. 그런 때 초혼 체계를 갖춰서 초혼묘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. 초혼묘 조건, 가묘 조건, 전통 묘지 조건. 여기에서 우리들이 현실적으로 어떤 부분을 적용할 수 있느냐에서 초혼위 체계의식을 통한 묘지로 운영하는 것이 현실적인 대안이고, 그것이 오늘날 구십오 퍼센트의 화장에도 전통과 연결시킬 수 있는 유일한 대안입니다. 네, 그러기에 저희들은 화장유구를 모시는 병장, 잔디장, 수목장일 경우, 거기에 선산으로 오실 경우, 묘지로 운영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경우 초혼 체계를 반드시 적용해서 묘지와 같은 뜻으로 제사까지 연결시킬 수 있도록 모셔드리고 있어요.